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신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도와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오늘 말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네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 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아멘. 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을 붙들어 주셔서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은 제사장 위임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택하시고 그 가운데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아론과 그 아들들을 정결하고 구별시킴으로 제사장 직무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수행하기 위해 제사장 위임식을 할 절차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이 제사장 위임식에 필요한 어린 수소 하나, 그리고 흠없는 숫양, 그리고 이어서 이 절에 보면 무교병, 무교과자, 무교전병 이러한 것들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가져오도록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내일 살펴보겠지만 이 어린 송아지와 두 양은 제사장이 그 짐승에게 안수함으로 자신의 죄과를 짐승에게 전가시켜 그 짐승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제사 드림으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정결한 그 의식을 행하도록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가장 중요한 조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반드시 우리에게 있어야 될 부분은 정결함과 거룩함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볼 때 능력을 봅니다. 그 사람이 실력이 있느냐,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구별하시고 사용하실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의 능력보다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정결한가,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졌는가, 또 이것을 다르게 표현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그 말씀을 실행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가 있는가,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시고 사용하는 중요한 기준입니다. 오늘 특별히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를 드리고 또 그리고 성소의 여러 일들을 맡는 거룩한 직분을 가진 자들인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필요한 요소라 생각합니다. 만약에 제사장이 타락한다면, 제사장이 거룩하고 구별되지 않는다면 그 성소의 일이 하나님을 영광 올려드리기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땅에 떨어뜨리는 그러한 일이 될 것이고, 제사 드리는 일은 그저 종교적인 의식 행위에 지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이 구별, 정결, 거룩, 이것은 너무나 필요한 요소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쓰임 받기를 간절히 원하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기를 원하시는데, 거기에 우리가 반드시 선제 조건으로 하나님 앞에 점검해야 될 것은 우리의 구별함과 정결함입니다. 우리 한 페이지 넘겨보시면 묵상 에세이가 나옵니다. 여기 묵상 에세이에 한 미국의 대형교회에서 그 자신의 목회를 점검하면서 목회 기간 동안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제자를 만들고 또 세우는 데 전력을 다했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미흡하고 실패했다고 공개적으로 사과한 내용의 글이 실려 있습니다. 이 글이 실제로 어느 교회인지 이름을 특정화되진 않았지만 아마 미국의 유명한 윌로크릭 교회일 것 같습니다. 그 교회는 최고의 시설 또 그리고 무대 장치에 많은 투자를 해서 처음 초신자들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문화적으로 그들이 만족을 얻고 또 문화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그 전도 기법을 통해 큰 부흥을 경험했고 또 그리고 그 모습을 세계 많은 교회들에게 전수하고 영향을 주었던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담임 목사님이 오래 목회 끝에 교인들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목회를 실패했다, 자신의 목회가 부족했다라고 얘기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 안에 원하시는 정결함과 거룩함의 모습이 부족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 성막에 대해서 계속해서 공부해가고 또 묵상하고 있지만 실제로 오늘 우리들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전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거룩한 성소입니다. 모든 믿는 사람, 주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앞에서 성소에서 하나님의 전을 깨끗이 또 하나님의 전 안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거룩한 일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겉으로 여러 가지 외적인 모습에 있어서의 제자와 같은 훈련들이 실제로 내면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구별되고 거룩한 사람으로 거듭나느냐, 이 문제는 바로 별개 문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이 글을 묵상 에세이 첫 번째 단락 제일 끝에 문장을 보게 되면 성도 개개인의 깊은 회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영적 성숙. 사실 이것은 교회 리더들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추구해야 될 믿음의 지표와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추구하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이 죄악의 문제들을 우리가 극복해 낼 수 있다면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얼마나 큰 일들을 이루어 내시겠습니까? 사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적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우리는 우리의 적이 외부에 있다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지만 실제로 우리의 가장 큰 적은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의 내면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러했던 것처럼 끊임없이 내면 안에서 죄악과 하나님의 선한 법, 이 두 법이 충돌하는 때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따라 정결하고 구별한 삶을 살 수 있는 결정적인 신앙의 선택을 해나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겉으로 드러난 우리의 외적인 모습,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면, 우리의 속사람의 생각, 그리고 우리의 중심, 거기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구별한, 구별된 그러한 생각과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이 제사장 위임식을 통해 이것은 특정한 한 사람, 특정한 직분을 맡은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계속해서 아침 말씀을 나눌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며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이 거룩하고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삶의 모습으로 서 나갈 수 있는 은혜가 날마다 있기를 주님 앞에 구하며 나갈 수 있는 이 하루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우리가 이어서 우리가 말씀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하나의 세례의식을 말씀하는데 사 절 말씀입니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라, 물로 씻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육체의 청결을 의미하는 것이죠. 단지 물로 씻기는 것, 육체의 청결만을 의미하겠습니까? 이것을 영적인 차원에서, 신앙적인 차원에서 해석한다면 바로 우리의 내면의 정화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정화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한데, 우리는 사실 이 회개를 제대로 우리 삶에 적용하지 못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어제 제가 참회 기도를 하고 제가 잠시 언급을 드린 적이 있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토로할 때마다 그저 우리의 입술의 고백으로만 끝날 때가 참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실질적인 변화입니다. 실질적인 바뀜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못을 깨닫는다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진정한 주님 앞에 죄의 고백이 있다면 그 다음에는 우리 안에 새로운 변화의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죄를 고백하고 돌아서서 똑같은 일을 반복해서 짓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청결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때문에 반복된 죄도 사실 하나님 앞에 가져가기만 하면 해소될 수 있다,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십니다. 우리를 정결케 하십니다. 하지만 그 안에 의도적이고 반복적이고 하나님께서 죄악임을 깨닫게 하여 주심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고집스럽게 걸어가는 사람들을 향해서는 하나님은 새로운 방법으로 그 사람을 깨우치게 하십니다. 오늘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으로 구별되기 위해 육체가 청결해지고 내면이 청결해지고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정화되어지는 그런 과정들이 꼭 필요하리라 생각합니다. 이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성령의 충만과 성령의 역사하심은 바로 이 거룩함에 대한 열망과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마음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기름 부어 주셨을 때 그들이 십 일간 모여서 기도했던 그 모든 내용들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중심을 확인시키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사모하는 그 성령을 사모할 때 그 안에 죄악과 그리고 그 안에 부조리와 그 안에 인간의 두려움과 인간의 모든 불안함들을 철저하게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히기를 원하는 마음이 바로 그들이 성령 충만을 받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는 특별히 우리 주은혜교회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이 일당백과 같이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구별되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귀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특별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꽃을 좋아하시면 여러 가지 꽃의 모습들이 있을 텐데요. 꽃 가운데서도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아름답게 꽃의 모습을 드러내는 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안개꽃이 그러하죠. 사실 안개꽃도 하나하나 그 모습을 보면 예쁘기도 하지만 그 아름다움은 전체가 어울려질 때 그 아름다움이 나옵니다. 여러분, 거기에 반해서 동백꽃 혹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동백꽃이 이 무리지어 잘 드러나는 곳이 저 여수라든지 부산이라든지 이런 지역인데, 이 동백꽃의 특징은 무리가 지어져 있지만 그 무리 가운데 한 꽃 한 꽃 하나하나가 자기 아름다움을 드러냅니다. 질 때도 잎이 하나하나 떨어지면서 마지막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전체에서의 모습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거룩하고 구별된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정결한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한 사람이 바뀔 때, 우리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구별되기로 결단할 때 거기에 놀라운 은혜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통해 기적의 출발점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함으로 나가기를 소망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주은혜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주신 주님의 은혜가 분명하게 드러나고 그리고 특징적으로 드러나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아름다운 모습들이 모여서 우리 주은혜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구별된 거룩한 공동체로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주일 설교 말씀을 드리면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나님 앞에서 성실한 사람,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바로 그 길, 정결함, 거룩함, 구별함, 오늘 이 삶의 모습, 이 신앙의 원리가 이 하루도 우리 삶을 이끌어가고 우리의 삶의 생각에, 우리 삶의 태도에 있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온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하나님은 제사장을 세우시고 제사장 위임식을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그 위임식의 가장 중요한 것이 거룩함과 정결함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왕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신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 우리 안에 주님께서 보실 때 거룩함과 정결함을 추구하는 아름다운 마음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과 타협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말씀을 의지하여 말씀을 붙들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철저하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삶의 양식을 내려놓고 우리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아계셔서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실 수 있는 거룩한 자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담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 앞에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앞에 지혜롭게 쓰임받을 수 있는 복된 시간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상황 가운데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의 자리를 온전히 붙들어 주셔서 한 사람도 어려움 겪지 않고 특별히 우리 성도들의 삶의 일터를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그 삶의 일터에 주님이 내려주시는 큰 은혜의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 성도들 가정에서 자라는 어린 자녀들에서부터 장성한 자녀에 이르기까지 우리 자녀들이 믿음의 자녀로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출가한 우리의 자녀들도 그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가정을 세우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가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께서 세우신 주 은혜의 교회가 주님 앞에 거룩함과 정결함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만한 귀한 그릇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주 은혜의 교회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바라보며 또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데 조금도 부족함 없도록 우리 온 지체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는 월요일 우리 성도들에게 힘 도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믿음으로 예수의 향기를 바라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